그렇게 해서 찍으면 돼. 백 명 구독자를 가진 센스 있는 선택. 백 명을 저버리지 않을 선택.
근데 이 오빠 상반신밖에 안 나오는데?
괜찮아.
아, 하반신 나면 큰 <laughs> 하반신 어떻게 하시려고요?
하반신은 그렇게 필요, 필요 없어. <laughs>
피자랑 벌꿀 아이스크림으로 했습니다.
아, 좋습니다.
누가 먼저 돌릴 거죠?
저 순서 어떻게 정하실 건지.
잡아주세요.
네.
제가 돌리겠습니다.
아니, 우리 둘 두 번 먼저.
아, 오케이.
어, 같이 참여하신다고 지금 이렇게 어필하시는 것 같은데.
어, 그럼 같이 게임 참여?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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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과연 나의 선택은 떡볶이야! 좋았어! 프랜차이즈 아니고 많은 것 같더라.
아, 떡볶이 먹고. 제발, 제발, 제발. 전, 아, 전 괜찮아. 전 괜찮아.
오!
아, 전 팔 것 같, 것 진짜.
전 괜찮아. 아는 데 있어.
전이 더 많을 수 있어.
아, 전이 더 많을 것 같은데.
어, 전집이.
전 많아.
남, 어, 어,
다시 돌리기.
다시 돌리기. 해서 원판 돌리기 누르면 돼.
갑니다. 제발.
피자.
튀김 종류.
오! 약간 애매해.
튀김.
어?
어, 떡볶이랑 튀김 같이 사면 되는 거 아니야? <laughs>
나 돌릴게.
한 곳에서 해결이 가능하군요.
한 번만 더.
메밀 막국수요?
제발 한 번만 더.
메밀 막국수요?
제발 한 번만 더. 제발 한 번만 더.
오케이.
제발 한 번만 더. 메밀 막국수가 어디서 나와요?
아, 다시 돌려준 거 아니에요?
왜? 아, 메밀 막국수 좋네요.
제발 한 번만 더요. 그럼 <laughs> 제발 한 번만 더요. 아이씨.
아, 한 번의 기회를 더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먹고 싶었지만 제가 포기하겠습니다.
좀 따지고 보면 제가 머연투어 임시, 임시 직장이기 때문에 이 정도 복리후생은 있지 않아야 되나. 어, 진짜 어떻게 이게 걸리냐?
또 나오면 레전드. 닭강정. 와, 야, 괜찮다.
와, 이거 어.
난 괜찮아.
그러면 이제 민경이는 닭강정이랑
닭강정이랑 나가는 거죠?
네, 아, 저는 떡볶이랑 튀김입니다.
머연 씨는
한 집에,
저는,
너무 너무 좋은데요?
한 집에서 해결이 가능합니다.
저는 빨리 갔다 오겠습니다.
너무 좋은데요?
<laughs> 벌써 간다고?
아, 바로 빨리 가세요.
네, 너무하신 거 아닙니까?
빨리 출발하세요.
벌써 경쟁 시작인가요?
아, 이미, 이미, 이미.
아직도 안 와서 유튜브가 질렸습니다. 저를 버리고 가는 몰래카메라 아닐까 아닐까 싶은데 누가 왔어. 이미 왔어.
예상일지.
이미 오빠가 와 있어.
저 오빠 사기친 거야?
너가 일 등이야, 민경아.
이게 뭐였죠?
콘서트 티켓.
닭강정이었나요?
이거 네, 제가 한 건 전과 닭강정이었는데 닭강정.
와, 이게 그렇게 줄이 길었나요? 이게 되게 맛있... 소개 좀 해주세요. 이게 볶음인가요?
네, 강원도는 수수부꾸미, 그리고 녹두전, 메밀전, 메밀정장.
와, 이야, 너무 잘... 박수.
드디어 너무 마음이 아파요.
그간의 여정을 설명을 해주세요.
서부시장. 어떠한 전통이 있는 곳이죠?
가시죠.
오케이, 알겠습니다. 찾아다녀 봐야 되겠구만. 아, 여기 근데 다 여기 지금 보니까 다 줄 서더라 지금. 아, 근데 큰일이네. 분식집 하나 찾았는데 여기 일요일 휴무야. 아, 화이팅 합시다. 뺑뺑 좀 돌아야 되겠구만. 제가 먼저 가겠습니다. 떡볶이집이 없고 제다 메이커 이름 있는 집들입니다. 아씨, 영업하는 줄 알았는데 영업을 안 해서 살 것도 없습니다. 떡볶이 찾으러 걷고 또 걸었는데 여기가 어딘지 모르겠습니다. 길을 잃었어요. 자연환경은 참 예쁜데. 버선 갤러리래요. 버선 갤러리. 막막하네요. 어디로 가야 되나. 큰일 났다. 망했습니다. 보시는 것 같이 음료수만 샀습니다. <laughs> 아, 끔찍하드야. 끔찍해. 아하하하. 일요일이라서 떡볶이집, 로컬, 로컬 떡볶이집은 다 닫았고, 진짜 한 시간을 걸어다닌 것 같은데 보이지가 않네요. 그래서 신전 떡볶이 가려고 했는데 신전은 식사 중이라서 영업 닫았고 제가 진 것 같습니다. 근데
아까 떡볶이 나왔는데 좋아하셨으면서 결과는?
아니, 난 당연히
그 메밀 막국수를 봐주지 말았어야겠다.
메밀 막국수는 바로 앞에 있더라.
<laughs>
진짜 줄 서 있던데 사람들이.
<laughs>
그래, 그렇게 찝어 먹어 닭강정은. 맛있어?
닭인양이.
음, 맛있다.
아유, 게스트 먼저.
꽃 되게 많이 주네. 원래 이거 이걸로 먹어야 되나 봐.
그래서 이걸로 먹고 있다.
음, 이걸 지금 먹고 있어.
<laughs>
맛있다.
되게 뻑하네. 맛 평가해주세요.
평가요?
네.
평가가 어색해. 또 댓글 달린다. 리액션 어색함.
이게 맛있어.
크크크크크크.
진짜 맛있어.
아, 안 돼!
매콤하긴 한데 맛있어.
매콤하다고?
매콤하잖아.
안 매콤한데?
이거 진짜 매콤해.
아니 이거를 내가 원래 순한 맛 살 거야, 약간 매운맛 살 거야 고민했어. 이게 약간 매운맛이거든. 근데 이유가 뭐냐면 순한 맛은 영유아 수준을만 먹는 거라고 적혀있고
아, 그래?
음.
약간 매운맛은 초등학생부터인데 <laughs> 내가 설마 초등학생
그냥 영유, 그냥 영유아 수준인가 보다. <laughs> 아니 그냥 살짝 매콤한 향이 첨가됐다?
내가 좋아하는 맛이야.
입맛 회춘하셨네. 응.
도대체 얼마나 처먹는 게야? 돼지 같은 놈.
저기 강 앞에서.
좋아. 게스트 친화적으로 해볼까? 여기가 어디죠?
여기가 청령포입니다. 강원도 영월군의 삼 대 진미. <laughs>
진미요.
진미는 맛 아니에요?
삼 대 명소.
단종이 머무르던 곳이래.
가위바위보에서 반바지 입은 사람이 여기서 굴러서 내려가게 하자.
음, 나밖에 없잖아. <laughs> 저밖에 없는 거 아니야?
가위바위보에서 남자들 헤엄쳐가기.
아, 여기로 내려가기. <laughs>
한 명 헤엄쳐가자.
가위바위보에서 밝은색 옷 입은 사람 저기 뛰어들기.
나도 완전 어두운데 지금.
어두우시다고요?
네, 어두워요. <laughs> 저는 어두운 사람입니다.
이 카메라 든 사람이 멀리 뛰기로 저기 한 번에 점프하기 낫겠네, 방에서.
간다.
<laughs> 아니 이거 올림, 올림픽
가, 출발한다. 만 명 되면서 뭐.
백 명생 기념으로 뭐 하지, 해야 되지 않겠어?
그거 아니라니까.
백명된 기념으로
큐 앤 에이 하네? <laughs>
해준 사람 있을까?
주문이야 많이 들어. 애기야, 애기. 애기들이.
입장
이제 배에 탈 겁니다. 예.
멀미 멀미하신다면서요?
<laughs> 멀미 예정. 저기 청령포에 사람이 많은 이유는 머연 씨가 있기 때문입니다.
어, 아,
아, 아 여기 팬미팅이어서?
이거 사실 백 명 기념 내 팬미팅 가는 현장. 이제 일어서서 제가 제가 사실 머연투어입니다 이러면 다들 알아보죠.
물비린내. 여기서, 여기서 큐 앤 에이 받는 거잖아.
여기서 큐 앤 에이랑 기념 쇼 다 하는 거야.
이 물고기 튀어오면 맨손으로 잡을 수 있어요?
엔진에서 기름 냄새가 많이 나요.
그러니까.
와, 물 위에 떠 있는 기분이에요. 물색이 초록색이거든요?
근데
이게
네. 왜 초록색인지 모르겠어요.
이게 비쳐서 그런 거 아니야?
산에 비친 거 아니면
비쳐서 그런 것 같아요.
진짜 초록색일 수도 있어.
한 입 떠먹어보시죠.
아, 근데 떠요? 큰일 나요.
예.
도착했다.
벌써?
수영해서 가요. 수영해서 가요, 빨리.
수영, 수영이요?
한국인답게 수영해서 가.
어, 하다 중간에 빠집니다.
갑시다.
근데 진짜 소나무 겁나.
소나무가 진짜 높고 크고.
오이씨, 야, 진짜.
어,
아, 나 순간 사람 있는 줄 알았어.
어 깜짝이야. 아니, 아니 사람일 수도 있어.
아, 이분이 여기 오셨네. 어디 가셨네.
<laughs> 이제 몸 푸셔도 돼요.
예, 미리 선배님이네. 바느질하고 있는 참모.
그래도 손가락 까딱하면서.
어, 눈 깜빡하는 거.
여기도 계시는구나.
어, 누- 너무 리얼하다. 이거 밤에 못 보겠다.
부엌일하고 있는 식모. 그래서 진짜 다 준비해줄 사람들은 다 있었네.
어, 또 누가 계셔요?
아, 여기 계시네.
어, 약간 드라마 보는 것 같다. 구도가.
근데 왜 저는 여기서 하고 있고 왜 이분은 저기 계시는데.
얼굴을 못 본 만큼 높으신 분이라 그런 거 아닐까?
음.
아, 그런가. 왕이니까 이제 얼굴 볼 수 없으니까.
음.
아, 어, 아, 근데 조선시대 때 원래 그러지 않았어?
너무,
왕이 이렇게 가운데 서 있으면 양쪽 상, 뭐지, 좌우에서 막 절하잖아.
어, 어. 아.
오늘 콘텐츠예요. 저거 옷 입고 돌아다니기.
상투, 상투 틀어야 돼.
완전 모든 관심을 다 받을 것 같은데요?
아니, 유튜버 이제 뺏긴다. 이제 머연투어에서 지성투어가 뺏긴다 그러면.
어, 육백 년? 어.
오, 저기 저 갈라진 사이에 앉아 있었대, 단종이.
아, 진짜로?
저기 너무 넓은데?
저기 써 있어. 갈라진 두 가지의 밑 둘레, 뭐냐, 저.
아, 아니, 그, 아니, 이, 이게 지금 밑둥이 이렇게, 이렇게 있으니까.
음, 저
아, 얘, 얘가 똑같은 애들이네.
아,
두 개가 있는 게 아니라.
갈라진 가지 사이에 앉아서 쉬었대.
아, 저기.
육백, 육백 살이라는데? 천사백사십일 년쯤에 생긴 거라고 치면.
길입니다.
운동하셔야죠, 다들 이제.
아, 머연투어는 맨날 올라가.
<laughs>
올라가는 게 낫지, 내려가는 것보다.
어떻게 내려가게 된다. <laughs> 아니,
<laughs> 머연투어 앞에는 항상 오르막길만 있어.
어.
아, 맨날 등산 아니면
아, 이쪽으로 쭉 올라가면 그거 있대. 망향탑.
아,
높은 곳에 탑을 지으셨네.
왕이셨지만 우리보다 운동 체력이 더 좋아. 그치.
또 맨날 또 체력 지친다고. 나 맨날 지친다고 맨날, 어?
<laughs>
힘들지 않습니다.
어, 체력 약하.
저기가 끝입니다.
어, 일단 탑은 이쪽에 있네요.
아, 이건 이거 단종 혼자 다 쌓은 거야, 그러면? 와.
그런 것 같은데? 한양 땅을 그리워하며 쌓았다는 거 보면.
저 동전도 있는데?
조, 잘 찾아보면 조선시대 엽전도 있어. 오백 원짜리도 있네.
오백 원.
힘들긴 하다. 저기 한자 한자 다시 해석 한번 해주실래요?
저, 저 한자 좀 해석해 주세요. 동서 삼백 척, <laughs> 남북 사백
구십,
구십, 구십이 아니야?
이거 영조가 세웠대.
왜? 이유는요?
백성들의 출입과 행동을 제한하기 위해.
동서 삼백 척, 남북. 해석을 해드리겠습니다.
<laughs> 아, 네.
이게 첫 글자가 니자고요. 니생 뭐였더라? <laughs> 니생 역제.
땡땡 생역 역제 생역 금.
<laughs> 망했다.
한자는 청령포 단종의 슬픔을 느꼈습니다. 오르막길이다.
진짜 머연투어는 오르막길 없으면 못 살아.
흰나비다, 흰나비.
왜냐, 오르막길 계속 올라간다는 뜻이지.
맞아, 좋, 좋지. 그래서 올라가기. 오, 이쁘게 나온다. 왜 소감이 어떠? 썸네일 찍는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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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진인 줄 알았어. 소감이요. 아, 저는 단
저 사진, 저기 이제 돌아가시는데 어때요? 다시 오고 싶어요?
오라고 하면 저 올 것 같아요.
다시 들어가세요.
아, 약간 단종의 마음을 헤아리며.
<laughs> 어, 어, 뭐지?
약간 우리 어디 왔죠? 단
여기는 어딘가요?
단종의 장릉입니다.
단종의 장르는 뭐야? <laughs> 장, 장.
그러니까 단종이 묻혀있는 무덤. 유일하게 그거라면.
어? 여기 또 오르막길 있는데?
오케이. 이게 유일하게 그거라면 서울 밖에 있는
응.
아,
능.
아. 왕릉 가려면 오르막길 올라가야 됩니다.
와, 네.
하는 건가요, 왕릉? 단종 전시실 어떠셨나요?
자, 저는 맞아요.
진짜 좋았어요. 역사 공부하는 느낌? 마음이 아팠습니다.
이제 오르막길 남았네요.
역시 뭘,
왕릉.
뭐요?
아, 예? 오, 뭔가 엄청. 어, 다 왔어. 오, 이 밑에도 뭐 있네.
그니까. 봐.
오이씨. 와, 자꾸 나한테 와.
꽃인가 봐.
꽃인가 봐.
머연꽃, 머연꽃.
다 왔다.
여신자, 여신자. 여신자, 여친자, 여친자.
응? 나라를 책임져야.
오, 여기 더 걸어다니면 큰일 나는 거 아니야?
오. 와, 이 길은 신이 다니는 길이래. 진짜 대박이다. 뭐, 지르니까 못 다니겠어.
개미 지나다니는데?
<laughs> 신, 신이었나봐.
이렇게 들어가서 저쪽? 그래도 충신들은 이렇게 해주네. 여기 다 그 대신 같이 목숨 바친 사람 그거잖아.
아. 응.
어떠셨나요? 머연투어 이렇게 게스트로 참여했는데.
아, 너무 좋았어요. 저 엄마 나 유튜브 데뷔했어.
<laughs> 이거 꼭
<laughs> 영월은 영월로 이행시 해보지.
영,
영원히
월.
월요일은 오지 마.
와.
영호 봐봐, 리액션 없잖아. 리액션 어색한.
<laughs> 아니,
영월은 한번 올만한 것 같습니다.
십일월에도 그러면 부르기로.
영월은 단풍이 참 예뻐요. 나무가 많고.
다음 달에도 봅시다.
응, 다음 달에 계속.
머연투어, 머연투어 영원하라.
오케이, 오케이. <laughs>
구독자 백만 찍길 바래요.
어, 아, 좋죠, 좋죠.
안녕. 저는
끝, 끝, 끝.